아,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거 섭초잖아. 이 섭초에 여기에서 허리띠나 목걸이 먹잖아? 그러면 거의 뭐 소고기 투뿔값 나온다. 오마카세 값 나온다. 오마카세 값. 야, 그 풀시나 만났거든. 지금 어비스 매칭 돼가지고 풀시나 만났는데 수삼이랑 나랑 막 여러 사람이 같이 때려도 걔 못 넘기더라. 빅보스가 방송 켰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빅보스 열려가지고 졸라 세질 수도 있는데. 빅보스 캐릭 지금 상태에서 저기 풀시나 만나잖아? 세방 컷이다. 세방 컷. 세 방만 탕탕탕 맞으면 죽어. 그렇게 되면은 애 열려가지고 <laughs> 스펙업을 졸라 할 것 같은데. 아니, 너네들 얼마나 센지 모를 것 같으면 내가 보여줄게. 한번 내가 체감을 시켜줄게. 어떤 느낌인가. 그냥 안 빼고 죽을게. 얘거든, 얘. 얘거든. 자, 그냥 물약 먹으면서 버틸게. 자, 이게 내가 이 정도야. 내가 이 정도야. 얘가 누구냐? 지금 일본 서버에서 40층을 유일하게 40층을 38초에 깬 애예요. 제가 34층입니다. 나는 얼마나 세냐면 어쌔신 2등인데 내가 34층을 2분 43초에 깨. 이런 상황이야. 버그 캐리급이야. 버그 슈퍼 계정 아니면. 내 생각에 오늘 저녁에 5시간 뒤에 싸울 때 어비스 쟁할 때 우리가 밀릴 것 같아. 아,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거 섭초잖아. 이 섭초에 여기에서 허리띠나 목걸이 먹잖아? 그러면 거의 뭐 소고기 투뿔값 나온다. 오마카세 값 나온다. 오마카세 값. 1tier 허리띠 먹으면은. 자, 이거 지금 레이본 처음 하시는 분들 제가 여기 돌아다니면서 대충 설명 한번 드릴게요. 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이제 가다 보면은 폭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 폭젠 하나 있고, 다음에 여기 요 두 자리 64는 요 두 자리가 사냥하기 좋아요. 일단은 한국인들이 확실히 이제 한국인들이 이런 거 아니까 미리 이제 딱 선점했네. 좋은 사냥터. 그리고 컬렉템 중에서 무공 올라가는 컬렉템이 많이 나오는 사냥터가 이제 그 비싼 컬렉이거든요. 여기 사륙의 정당 66 지역입니다.
여기 보면 컬렉 중에서 무공 2 올라가는 컬렉들이 있거든요. 녹색템. 그건 여기에서 잘 나와요. 요런 템들. 요런 게 비싸. 증오, 모자, 분노, 망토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 비쌉니다. 역시 여기도 한국인들이 딱 자리 잡고 있네. 꿀사냥터는 다 이미 다 자리를 잡았다. 그 다음이 여기 70지역인데 70지역은 내가 돌아다녀 보니까 여기서 사냥하는 이유는 뭐냐, 70지역은 벨트가 종류별로 다 나옵니다. 여기 벨트 먹으려고 여기 사냥하는 거예요. 나머지 지역은 벨트가 딱 그 종류로 파멸 나오고 여기 딱 보면 뭐 불멸 나오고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70지역에는 벨트 3종이 다 나와서 그래서 여기서 사냥을 많이 하고요. 제가 예전에 한국 서버 할 때 여기서 사냥해서 벨트 한 3개 먹어봤어요. 3개. 예, 그만큼 잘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전설 스킬 북 조각이 나오는 데가 있어요. 거기 사냥터가 여기 68 사냥터 요 지역. 여기가 이제 좋은 게 이거 전설 스킬 북 제작 도안이 그나마 여기서 나와요. 부엉님은 왜 영감이 가르쳐 주는지 아냐? 아니 이거 레이븐 일본 섭 처음 우리 길드원만 해도 레이븐을 일본 섭에서 처음 해보신 분들이 많아. 그래가지고 혹시 보고 계시면은 도움이 될까 싶어서. 야, 이제 어비스 컬렉 한 땀 한 땀 채우는 맛도 재밌겠네. 어비스 컬렉 하나하나 채워가고. 아, 이제부터 컬렉 박을 것도 개 많아지겠네. 성난 거인의 알 이거 매물 있나?